사 차 산업을 바탕으로 메타버스 시대, 뜨거운 화두에 오른 가상현실, 브이알 기술. 지금부터 와이지유 영산대학교 게임 브이알학부의 가상현실 콘텐츠 전공을 소개합니다. 와이지유 영산대학교 가상현실 콘텐츠 전공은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최초로 개설되었고 브이알 콘텐츠 제작을 전문으로 합니다. 브이알 게임은 물론 최근 급증하고 있는 다양한 브이알 콘텐츠 제작을 전문으로 전국의 브이알 관련 학과들 중에서 그 전문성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브이알 전공 특성상 다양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교수진은 콘텐츠 기획에서 프로그래밍 설계, 투디, 쓰리디 그래픽 디자인과 애니메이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교수진을 자랑합니다. 교육과정에 있어서는 학년별 실무 중심 교육으로 일 학년 때는 학부 과정으로 기본적인 이론 및 툴 기능 중심이며 이 학년 때부터 전공 선택 및 프로그램 툴 전문가 교육을 중점적으로 실시합니다. 삼, 사 학년 때는 프로젝트 위주의 실무 제작을 진행, 현장 업체와의 capstone 교육 등을 통한 백 퍼센트 취업 및 창업 지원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에 있어서도 브이알 제작 플랫폼을 구축하고 어트랙션 설비부터 인터랙션 교육까지 가능합니다. 브이알 체험실 운영, 브이알 콘텐츠 제작을 위한 대형 실습실 완비, 각종 브이알 기기 다수 보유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재학생들은 전국 규모의 프로그래밍 제작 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 학회 논문 발표, 브이알 게임 제작 삼 년 연속 G스타 참여, 그래픽 동아리 활동과 캐릭터 공모전 참여 등 다양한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졸업 후에는 기획, 프로그래밍, 캐릭터 디자인 및 쓰리디 그래픽 애니메이션 분야로 진출하며 최근 다양화되고 전문화되는 직종들이 급격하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브이알 영상 제작 및 브이알 게임, 브이알 웹툰, 브이알 스토리텔링 전문가 등 새로운 콘텐츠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수업 결과물들은 외부 전문가 초청 교육 및 과제물 심사를 통해 포트폴리오로 활용하고 내부 프로젝트 수행 후 발표 및 업체 연계 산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브이알 체험존을 통한 중고등학생 체험교육 등을 통해 학습 효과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울경은 물론 서울 지역에 위치한 다양한 브이알 게임 전문 업체와의 엠오유를 통해 교육과정에 현장 실무 교육을 도입하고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가며 엠오유 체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급부상하고 있는 와이지유 영산대학교 게임 브이알학부 가상현실 콘텐츠 전공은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 함께 준비해 나가고자 합니다. 와이지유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